음.
이렇게 쭉 가서 일관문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기술 스카우터!
일관문 돌파. 아, 그래도 되게 수고했겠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헤딩팟에서 진행했던
자,
아, 세구비 뜨고.
tactic과 용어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예, 세고빗 일단 장착을 하시고, 나는 그러면 나도 화수 한번.
분명히 저희보다 더 나은 공략이 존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관문 보스, 피어나는 혼돈
경기 뽑는 건?
저도 보라색을 먹었던 거라.
칼테이아입니다. 노말 기준 구십이억 백이십 줄의 에이치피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기믹이다 이거.
배틀 아이템은 회복약과 화염수류탄을 조합해서 짜주시면 됩니다.
뭐지?
두 개의 큰 기믹이 있으며 첫 번째 기믹은 조우
덩어리가 어디 있죠?
요 가운데 또 얘기하는 거 아닌가?
후 팔십 줄쯤에 나옵니다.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며 맵의 보라색 씨앗과 초록색 씨앗을 발사합니다.
어, 무력화 나왔어요, 가운데.
초록색 씨앗은 내 무력화 피해량을 증가시켜주며 보라색 씨앗은
무력화, 무력화 바닥 피하면서.
스트레스 바뀌었고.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보라색 씨앗을 피해 초록색 씨앗을 드셔주신 후 바닥을
아, 이거 초록색을 먹으면 무력화가
일단 무력화 됐어요.
피해서 보스에게 무력화를 해주시면 되는
일단 했어요.
아, 무력화 피해진가 맞네요.
간단한 패턴입니다. 두 번째 기믹은 사십오 줄쯤에 나옵니다.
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죽지는 않는데.
나이스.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며 건드리면 반사 피해를 입히는 식물들로 둘러싸입니다.
뭐지 이거? 이것을 이용할 방법이 있을 것 같네.
이때 맵에 보라색 구체와 노란색 구체가 생성됩니다.
뭐지 이거?
보라색 구체를 타격하여 보스에게 밀어넣을 수 있으며 노란색 구체는 일정 타수 이상 피격 시 주변에
아, 분진을 저 안에 밀어 넣어야 되나봐요. 쳐서. 아닌가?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수면가스를 뿌리기 때문에
어, 네,
그렇네요.
노란색 구체를 피해서 보라색 구체를 보스에게 집어넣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이동이 되는데? 오, 뭐야? 반사피해, 반사피해. 어, 반사피해, 반사피해. 조심. 이건 뭐지?
저희는 다행히 이걸 몸으로 받아내서 버텨냈었는데 다른 분들은 이십 스택 이상 쌓으신 다음에 중앙에 화염수류탄을 던져서 보스와 주변에 있는 식물들을
노란색. 이게 그렇게 하는 게 맞고.
수면!
태워버리셨다고 해요. 해당 장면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기 위에 수면 들어갔거든요, 저?
아이고, 저도.
어, 저도 수면 걸렸어요.
여러분들은 꼭 화염수류탄을 던져보세요.
저도.
두 번째 관문 보스 라카이서스입니다.
구속구도 달린다, 이거.
노말 기준 약 백삼십억
곧 저거예요?
기믹.
백육십 줄의 에이치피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해봅시다.
라카이서스는 일 phase와 이 phase로 나뉘어져 있으며 phase별 기믹을 설명하기 이전에 일 phase의 전멸
하나 달렸어요.
뭐지?
조건과 전용
하나?
어, 뭐야?
배틀 아이템인 구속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뒷발, 머리, 앞발, 등.
라카이서스는 조우시 두 부위가 진화되어 있는 상태로 전투에 임하며
생명력 회복 효과가. 아, 라카이서스 피가 이제 절대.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혹은 특정 체력이
뭐야, 새로운
어?
될 때마다 제자리에서
뭐지?
아, 딜 지금 저희 딜로 넘긴 것 같은데요, 방금?
포효하며 한 부위씩 진화합니다. 라카이서스가 네 부위까지 진화될 시 자동으로 다섯 번째 부위가
구속구 잘 달려가지고. 뭐야? 뭐야!
아, 이게 다
진화되며 전멸기를
강화가 다 돼서.
돼서.
시전합니다.
네.
여기서
스테이지 입구에서 주어지는 구속구라는 아이템을 통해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라카이서스에게만
투척 후 오 초가 지나면
음. 잠시 동안.
이런 거 되게 어, 재현님, 아, 재현님 방금 피 없었나요?
작동되는 구속구가 라카이서스에게 한 개 적중할 시 다음 진화 전까지 주기적으로 무력화 게이지가 나옵니다.
그, 라카이스.
무력화만 성공할 때는 따로 추가 효과는 없고요. 다음 진화 시 달려있던 구속구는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무력? 뭐야, 뭐가? 아,
자, 파괴.
두 개째 적중할 시 부위 파괴가 나오며 부위 파괴가 성공할 시 라카이서스가
이게 달려서 파인
자, 여기서 다시 구속구.
일시적으로 퇴화되었다가 다시 두 부위가 진화된 상태로 시작합니다.
속구 좀 풉니다.
무력화 혹은 부위 파괴에 실패할 시
이거 바로 안 되지 않아요? 네.
아, 와, 어이가 없.
경각심 디버프가 생기며 구속구를 더욱 빠르게 회피합니다. 아마도 구속구를 인지하고 회피 기동을 하는 패턴이 심어져 있는 듯합니다.
자, 이 번 위치.
라카이서스는 빠른 이동이 잦은 광범위의 짤 패턴들을 사용합니다.
저거 달리나?
구속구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저희 파티가 진행했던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앞으로, 앞으로 오면 달릴 것 같은데? 찍어봐라. 어?
저희 파티는 첫 번째 구속구를
달렸다. 안 달렸나?
어, 어, 안 되나 보네.
안 달린 것 같아요.
적중시킨 후에 무력화 패턴이 시작된 걸 확인한 후 바로 두 번째 구속구를 투척했습니다.
삼 번 위치.
될 것 같은데, 이거?
무력화가 필요한 구속구 일 상태에서
됐다.
자, 삼 번 바로
부위 파괴가 필요한 구속구 이 상태로 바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력화를 하지 않았음에도 자동으로 부위 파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 phase의 전멸 조건은 이렇게 컨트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phase gimmick 같은 경우 짤 패턴인 라카이서스의 피, 구십 줄 분신 드리블 카운터, 삼십 줄 another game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지속적으로 나오는 중요한 짤 패턴인 라카이서스의 피입니다. 라카이서스 중심으로 네 방향의 붉은 구체가 발사되었다가 되돌아오면서 라카이서스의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 구체를 흡수해줘야 하는데 구체를 획득하게 된 유저는 라카이서스의 피라는 버프를 얻으며 스킬 쿨 타임이 감소하고 공속과 이속이 큰 폭으로 증가합니다. 하지만 지속시간 내에 라카이서스에게 피격 시 빈사 상태가 되어야 해제되는 혈액 잠식 디버프에 걸립니다. 혈액 잠식 디버프로 빠진 체력은 맵에 돌아다니는 나 혹은 팀원의 빠진 체력 구슬을 먹으면 다시 채워지지만 라카이서스의 짤 패턴들이 워낙 빠르고 범위가 넓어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자체 쉴드 수급이 가능한 서포트분과 원거리에서 딜을 할 수 있는 gunslinger님이 나눠서 드셔주셨습니다. 쉴드는 빠지지 않습니다. 구십 줄 분신 드리블 카운터 패턴입니다. 라카이서스 중심으로 세 방향의 라카이서스의 분신이 생성되며 한 명의 유저에게 붉은 눈 두 개짜리 주시 디버프가 생깁니다. 주시 디버프가 있는 인원을 제외하고 라카이서스 주변에 생겨나는 세 개의 분신에 각각 한 명씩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미니맵을 보고 이동하면 편합니다. 이때 세 명 중 한 명의 유저에겐 붉은 눈 한 개 교만의 주시가 생깁니다. 주시는 라카이서스의 어그로가 끌립니다. 교만의 주시는 라카이서스의 분신 중 한 마리의 어그로가 끌립니다. 주시가 생기는 인원은 아군에게 닿지 않게 라카이서스의 어그로를 이리저리 돌려주시면 되며, 교만의 주시가 생긴 인원은 가장 가까운 라카이서스의 분신의 시야에 들어가지 않게 보스를 기준으로 빙글빙글 돌아주시면 됩니다. 주시나 교만의 주시가 없는 인원은 가장 가까운 라카이서스 분신을 카운터 쳐준 후 교만의 주시가 드리블하고 있는 분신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뇌피셜이지만 이 패턴을 시작할 때 라카이서스와 가장 가까이 있는 인원이 주시에 걸리는 듯 했고요. 기믹의 난이도를 위해서인지 세 개의 분신 중에 보스의 헤드 부분에 가장 가까이 달라붙어 있는 쪽이 교만의 주시가 걸리는 듯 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줄 another game입니다. 보스가 전멸기 전조와 동일한 행동을 하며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때 중앙에 안전지대가 생성되며 잠시 후에 보스가 낙하함과 동시에 맵 기준 보스 반대편에 조그맣게 안전구역이 생깁니다. 안전구역까지 뛰어가 주신 후에 보스의 브레스가 시작한 방향부터 파고들어가 운석을 피해 보스를 무력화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운석에 닿게 되면 응고라는 디버프에 걸리게 되면서 행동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천천히 운석을 파고들어서 돌파해주세요. 무력화 게이지는 높지 않기 때문에 도착만 잘 한다면 어렵지 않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바로 이 phase로 돌입하게 됩니다. 이 phase, 보스가 동일 패턴만을 시전합니다. 왕복 돌진, 브레스, 주시 인원에게 점프. 주시 인원에게 낙하할 때 일 phase와 동일하게 구속구를 붙여주시고 딜을 몰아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보스의 공격력이 증가하지만 동시에 받는 피해도 증가하기 때문에 몇 번의 구속구 타이밍이면 보스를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죄송한데 누워가지고 <laughs> 하여튼 이런 느낌입니다.
와, 말도 안 돼 진짜. 와, 시간 엄청 잘.
추가로 보스가 외곽으로 갈 때마다 중첩을 얻는데 십 중첩이 되면 주시 대상에게 낙하할 때 광역 공격을 합니다.
어, 됐어요?
시간정지 물약이 있다면 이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까비. 십만 딜 파이어홀.
삼관문 파이어혼, 노말 기준 백삼십팔억 백육십 줄의 에이치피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니, 구속구를 반드시 써야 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성부와 파괴폭탄이 있으면 좋습니다. 조우시 첫 패턴은 고정입니다.
백육십 줄의 첫 여기
공중으로 올라가서 장판을 몇 번 떨구고 땅으로 착지합니다. 모든 시너지는 이 패턴이 끝난 후에 몰아주셔야 합니다. 파이어혼의 특정 패턴에 피격되게 되면 해제 불가능한 맹렬한 불꽃 디버프가 누적됩니다.
화상이 있나요? 지금 맹렬한 불꽃?
오 스택까지는 스택당 공격력 오 퍼센트와 공이속 일 퍼센트를 증가시켜주지만 이후의 중첩은 받는 피해량만 증가합니다.
중첩될수록 큰 피해를 받는다. 지금 신하님이랑 재윤님 걸려있거든요. 맹렬한 불꽃?
입수 시에 해제됩니다.
그 파이온이 바닥 찍을 때 아, 불 도는 느낌으로.
백사십오 줄에서 백사십 줄 사이에 기둥 부수기가 나옵니다.
아, 신기하다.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며 땅을 네 번 내려침과 동시에 내려칠 때마다 십자가 모양으로 랜덤한 방향의 기둥이 생성됩니다.
근데 이게 만들었네. 공격력이랑 중요하거든요.
이 기둥이 생성되는 순서를 기억했다가 파이어혼의 네 번의 돌진을 유도해서 순서대로 부숴주시면 됩니다.
버프가 있으면 도구에서
저희 파티는 곱삼 플러스 일 방향으로 흩어져서 시야 내에 들어오는 기둥을 파이어혼이 땅을 찍는 순서에 맞춰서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자, 첫 번째 한시, 첫 번째 한시, 네, 한시.
첫 번째 기둥부터 차례대로 핑을 찍어서 이동했습니다.
네, 두 번째가 다섯 시.
이후 간헐적으로 맵에 기둥이 한 개씩 등장하며 보스의 짤 패턴이 돌진일 경우 유도하여 부위 파괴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파괴 요구 수치량이 꽤 많아서 보통 두 번째 박치기까지는 봐야 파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네요, 하네요, 하네요.
팔십에서 팔십 줄 첫 걸음마, 맵에 존재하는 기둥이 전부 사라지고 보스가 두 발로 일어서며 기둥 하나를 뽑아듭니다.
딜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암수 나오겠네요.
동시에 발 아래에 다이얼이 생깁니다. 아르고스의 그것과 같은 다이얼이에요.
암수 나왔습니다.
이것저것 해본 결과 누적 무력 혹은 누적 딜링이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어, 나이스. 한 육십삼 줄?
체력으로 따지면 약 육십오 줄 정도까지는 밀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일단 진행시켜. 네.
사십오 줄 단체 다이빙.
어, 해본다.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며 주변이 기둥으로 빽빽하게 둘러싸입니다.
중앙에서, 네.
보스가 중앙에서 벨가 패턴을 시전합니다.
어, 벨가다!
보스의 백이 안전 방향이고요. 머리 위에 도는 불꽃을 따라서 구십 도씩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어, 벨가다!
머리 위에 불꽃이 돌지 않고 주황색 모기향 같은 게 보일 땐 백팔십 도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보스가 무력화가 될 시 유저들을 뻥 걷어차게 되는데 이걸 통해 물에 입수해서 전멸기를 피하는 방식입니다.
벨가다!
무력 요구량이 생각보다 많이 낮아서 체감상 찬미나 라우리엘 육십 줄 정도의 필요한 무력 요구량 같아요.
어, 뭐야? 아! 아!
빠르고 강한 무력을 넣을 수 있는 인원이 간을 보고 있다가 아군들 뒤에 기둥이 없을 때 무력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아까는 여기까지 있는데?
이후는 이족 보행과 사족 보행을 반복하며 사족 보행 시 기둥의 박치기 유도 후 파괴, 이족 보행 시 누적 무력 혹은 누적 딜로 이어나가 주시면 됩니다.
아니, 이게 익사가 됐... 왜 물러날라가지? 아, 방금 아니죠. 저희 사관문 도착했습니다.
따로 기믹은 없습니다. 녹화 오류로 인해서 아쉽게도 클리어 영상도 없습니다.
어, 뭐야, 여기 사관문까지 있어.
죄송합니다.
아, 뭐야, 녹화를 못했어 방금 거.
<laughs> 사관문.
길을 여는 자 라자람, 노말 기준 백삼십구억 이백 줄의 에이치피를 지니고 있습니다. 라자람은 유난히 try 시간이 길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배틀 아이템은 시간정지 물약, 파괴폭탄, 회오리 수류탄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사관문에는 낙사가 존재합니다. 다만 아브렐슈드 육관문처럼 meteor라든지 그런 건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관문의 맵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외곽 부분이 라자람의 특정 패턴에 피격되거나 특정 기믹에 실패할 시 떨어집니다. 외곽 부분이 떨어지기 전에는 낙사할 것 같은 공격을 받아도 낙사하지 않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주세요. 사관문의 여러 기믹을 진행하다 보면 주기적으로 무력화 증가 버프를 얻습니다. 백육십 줄 이후 라자람에게 무력 게이지가 생기며 찐무력 시 부위 파괴를 할 수 있습니다. 부위 파괴에 성공할 시 세헤라데의 대사가 출력되며 아군 중 한 명에게 붉은 덩이가 따라옵니다. 붉은 덩이에 피격될 시 피격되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붉은 기운이 뿌려지는데 부서진 타일, 정확히는 아마 부서진 타일의 붉은 고치 같아요. 부서진 타일을 기운에 적중시킬 시 해당 타일이 복구됩니다. 대부분의 패턴들이 곱삼을 기준으로 움직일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곱삼 대형을 기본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체력 기준으로 나오는 기믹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 위협적인 짤 패턴을 말씀드릴게요. 백육십 줄 시계 거울, 곱삼 방향에 삼중첩이 가능한 거울이 생깁니다. 영역이 고정되는 개개인에게 지정되는 공격을 거울에 삼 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회의 공격은 피해주시고 한 개의 거울에 한 명이 연속으로 이 회 중첩해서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세 번의 공격을 유도시켜줍니다. 이때 삼중첩에 성공한 경우 거울이 터지면서 무력화 증가 버프를 부여해주고 삼중첩에 실패한 경우 무력화를 해야 무력화 증가 버프를 부여해줍니다. 세 번의 유도 공격이 끝나면 라자람과 곱삼 플러스 일 방향에 거울이 추가 생성되며 이 다섯 개체에게 무력화 게이지가 생성됩니다. 곱삼 방향 거울을 잘 처리하셨다면 문제없이 라자람을 무력화한 후에 곱삼 플러스 일 방향 두 개까지는 거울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무력화가 되지 않은 거울 외곽의 타일들은 깨지게 됩니다. 무슨 수를 써도 곱삼 플러스 일 방향 거울은 전부 살릴 수가 없어서 두 개만 살리고 두 개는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복구시킬 수 있으니까 깨진 채로 좀 해라 이런 느낌을 약간 받았어요. 백십 줄 구라 카운터. 라자람을 중심으로 곱삼 방향과 곱삼 플러스 일 방향에 총 여덟 개의 거울이 생깁니다. 이때 라자람이 거울에 칼을 꽂는 척만 할 때가 있고 칼을 정말로 꽂을 때가 있는데 칼을 정말로 꽂은 거울만 바깥에서 카운터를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꽂는 척만 한 곳은 카운터를 치면 안 됩니다. 저희는 번호대로 찢어져서 자기가 담당하는 곱삼, 곱삼 플러스 일 자리에 두 개의 타일만 관리했습니다. 구라쇼가 끝나면 거울들이 없어지면서 무력화 게이지가 나옵니다. 이후 무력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육십 줄 가디언 토벌 후 무력. 조금 복잡합니다. 패턴이 시작되면 먼저 곱삼 방향에 파괴가 가능한 거울이 소환됩니다. 파괴폭탄 하나로 정리 가능하므로 바로 정리해주시고 거울이 터지면서 무력화 버프를 얻어서 라자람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라자람을 무력화한 후에는 라자람 앞에 칼이 떨어지게 되면서 이 칼을 부위 파괴해주셔야 합니다. 부위 파괴에 성공하면 한 명에게 옮겨 다닐 수 있는 끈이 지정됩니다. 끈이 연결된 사람이 라자람에게 잡히는 한 명의 모험가를 거울의 위치로 유도해서 이 세계로 한 명씩 세 번 보내는 패턴입니다. 이 세계로 건너간 모험가들은 라자람 수하의 가디언을 만나게 되며 화면에 돌아가는 다이얼 시간 내에 가디언을 토벌하고 나와야 합니다. 보통 서폿이 유도를 하고 딜러 셋이 토벌을 하기에 시간이 넉넉했습니다. 가디언을 토벌하고 나오면 라자람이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좁은 범위에 잡기를 시전합니다. 이때 단 한 명만 잡힌 채로 셋이 무력화를 하면 패턴 파괴입니다.
좋아요.
삼십오 줄 네 방향 거울 무력.
나이스. 갑시다.
솔직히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리 조심.
곱상 방향에 거울이 나오고 무력화 게이지가 나오는데 무력화 필요 수치도 많고 시간도 짧습니다.
어, 뭐야? 아, 이거 부수는 거. 이거 여섯 시 한번 하나만 부숩시다.
근데 무력에 실패해도 겉에 타일만 깨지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적당히 힘을 모아서 한두 개 정도의 거울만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됐네, 아무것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뭐 정리하고만.
뭔가 따로 역할이 있는데 저희가 못 알아낸 것 같기도 해요.
안으로.
그리고 이 기믹의 끝을 기점으로 라자람에게 조우시부터 부여되어 있던 마력핵 강화라는 버프가 마력핵 폭주라는 버프로 전환됩니다.
안 됐네, 아무것도. 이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뭐 정리하고만.
마력핵 폭주의 남은 스택만큼 일정 시간마다 아픈 파동을 방출하기 때문에 마력핵 강화가 특정 기믹 실패 시 증가하고 특정 기믹 성공 시 감소했던 걸 생각하면 최대한 적게 남겨서 삼십오 줄 기믹까지 파괴하는 것이 옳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안으로. 예. 그대로 갑시다. 이거 반사구, 반사구. 삼십구.
마력핵 폭주가 다 소진되기 전에 클리어를 해버려가지고 영 스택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별 패턴 조심. 그러고 보니까 그 공습 안 나왔네요.
체력 기준 기믹은 여기까지고요.
스킵됐나?
다음은 알아두면 좋은 짤 패턴입니다. 거울들의 노란 공격. 기본적으로 라자람과는 개별적으로 거울들이 자꾸 우리를 괴롭힙니다.
아, 그거야? 공 다시 매기는 것처럼.
노란 공격은 피격 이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전부 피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 핑.
쿠앙! 라자람을 따라다니는 거울들이 왼쪽 혹은 오른쪽 한 곳으로 모여서 반대 방향으로 넓은 범위의 피격 이상을 유발하는 강한 공격을 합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피해서 반대쪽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콜로세움. 라자람을 따라다니는 거울들이 맵 중앙에 원을 그리며 맵 바깥에 넓은 범위로 피격 이상 공격을 합니다.
진로?
안에서 전투를 진행해주세요.
여기 동선이 어.
지형 파괴 패턴, 앞뒤 위험 카운터.
저쪽 땅 또 없어요.
라자람을 기준으로 앞뒤에 위험 영역 표시가 생기며 잠시 후에 터집니다. 터지는 공격에 맞는 외곽 장판들이 추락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으아, 나이스.
카운터에 성공할 시 터지는 공격이 나오지 않으며 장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옵니다, 기믹.
별. 맵 중앙에 큰 원이 생성되면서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 뭐죠? 아, 공습.
보스가 별을 그리며 이동한 후 개인 장판을 뿌리고 궤적을 그리며 피격된 인원들을 납치합니다.
응. 아!
두 번 더 반복한 후 중앙에 구슬 네 개가 곱삼 혹은 곱삼 플러스 일로 흩어지며 이 중 한 개의 분신만 파란색 카운터 모션이 나오고 카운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어, 제발 붙어줘, 내 체력아. 한숨 돌리기. 여기입니다.
잡힌 인원이 있다면 어느 쪽이 진짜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한시, 한시. 나이스.
반사구.
그 위로 드론들이
라자람이 사라졌다 나타나며 기를 모은 후에 맵 반대편의 웜홀로 천천히 이동하는 구체를 발사합니다. 구체는 붉은색 부분에서 들어오는 공격을 반사하며 진행 방향 기준 앞뒤에서만 딜이 들어갑니다. 웜홀 쪽에서 치면 헤드 어택, 라자람 쪽에서 치면 백 어택입니다. 구체 파괴에 성공할 시 구체가 라자람에게 되돌아가며 딜타임이 생깁니다. 샤크. 파티원들에게 뒤쪽이 안전한 장판이 부여되며 맵을 무작위로 이동하는 상어 등 지느러미 모양 가시가 생성됩니다.
작게 보는 거. 아, 이 기믹. 저 가시, 저 상어 등, 등지느러미, 등 지느러미 오는 거라 그래야 되나?
상어 등 지느러미를 피해 맵 외곽으로 가 안전구역을 중앙으로 몰아주신 후에 회피하시면 됩니다.
개 아프네요.
헤어롤 보라잡기. 보스가 뒤쪽에 부채꼴로 헤어롤을 발사한 후에 전방에 보라색 좁은 잡기를 시전합니다. 동시에 파티원 중 한 명에게 좁은 안전장판이 생깁니다. 보라잡기에 잡힐 시 노란 장판 데미지를 입지 않으며 아재 패턴 성공 시 딜타임이 주어집니다. 잔상. 보스가 검으로 길게 베며 이동 후 지나간 자리에 잔상이 남습니다. 잔상이 해당 위치에 시간차 공격을 합니다. 일자똥 두 번 빼고 뭉치기. 일자똥이 두 명에게 부여됩니다. 똥을 두 번 빼고 오면 위험장판이 생성됨과 동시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파티원 중 한 명에게 안전장판이 생깁니다. 위험장판을 피해서 잘 뭉쳐 계시면 됩니다. 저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같이 게임하는 분들과 열 시간 동안 헤딩하면서 요런저런 고민 끝에 기믹을 알아내고 파회하는 과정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성불하셔서 엘릭서도 재밌게 제조해보시고 맛있는 악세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트라이 되시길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기술 스카우터! 감사합니다.
이모티콘 할까요? 아, 셀카다. 여기 셀카가 안 되네. 그 파티 이모티콘 파티 창으로 해놓으시고 어 엄지 로아콘 사라지면 뭐 방근 로아콘 할까요?
방근 로아콘?
예. 아, 추천이요 사라지면 방근 로아콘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아니, 근데 더보기 다 하니까 골드가 한 삼천 골?